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늘은 오십구, 오십팔, 오십구 일차입니다. 어, 지금 음, 음, 프로젝트 진행을 이전과 같이 했고, 팀회의 하면서 진행하면서 변경해야 되는 것들을 좀 얘기를 했어요. 같이 두 시쯤에 음, 얘기를 했고, 그 다음에 프로젝트 계속 하다가 여덟 시에 디자이너님 <clears throat> 한분 모셔서 어, 궁금한 점 같은 거 그런 거 여쭤보고 맞추고, 그 다음에 백엔드 쪽 분이 음, 조금 힘들어 하셔가지고 제가 좀 도와, 어, 지금 그분이 하던 일을 제가 일단 supporting 했습니다. 그거 하고 저녁 먹고 프로젝트 지금까지 했고, 지금 두 시 사십, 두 시 오십 분이네요. 일단은 에이피아이 명세, 이알디, 이알디는 점점 수정할 게 없어진 것 같아요. 팔로우 기능 끝냈고, 작품 쪽 기능, 이 부분이 이제 우리 백엔드 회원님, 아 회원님 그 팀원 분 거였는데 제가 맡았습니다. 그냥 힘들어 하시길래 테스트 코드 작성 꾸준히 하고 있고, 어, 일단 어제 했던 게 마무리 오늘 했고요. 다 이거를 못했어요. 검색 부분. 왜냐면 작품 쪽 기능을 마무리하느라고 query 짜고 서비스 로직 구성하고 하다가 보니까 이 부분은 못했습니다. 음, 그리고 아직 홈페이지 기능 구현 아직 거의 다 거의 끝나긴 했는데 어디까지 뭐 해야 되더라? 음, 어, 뭐였지? 뭐 있었는데? 아, 기능 요것만 하면 끝이에요. 이건 뭐 금방 합니까? 이거 하고 그 다음 작품 검색하고 게시글 검색하고 코드 리뷰 또 해드리고, 아, 아직 코드 리뷰까지 아니 하고 싶은데 pull request를 지금 아무도 안 하셔가지고 일단 안 되는 건 그냥 제가 하고 있어요. 음, <clears throat> 음, 육십을 향해 가고 있네요. 음, 오, 뭔가 또 추가됐나? 아닌가. 어, 점점 구색이 갖춰지고 있어요. 음, 제가 오늘 했던 부분이, 어, 어제 했던 게 이 부분 마무리. 근데 뭔가 추가돼서 좀 더 해야 되고, 이거 하는 와중에, 와중에 이 작품 등록 부분이랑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저기 이 부분, 이 부분이 테이블이 지금 이렇게 보면 간단하긴 한데 여기 이, 이 좋아요 부분 테이블, 그 다음에 어카운트 부분 테이블, 그 다음에 게시글 테이블이 있는데, 그러니까 작품 테이블이 있는데 작품 안에 또 이미지가 여러 개 있으니까 그 여러 개 이미지 때문에 테이블, 그 테이블 네 개를 어떻게 query를 해가지고 좀 최적화해서 만들어야 된단 말이죠. 그래서 그 부분이 힘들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마무리했습니다. 하, 내일은 이 부분, 이거 뭐 똑같죠? 이거 똑같이 있고 코멘트 이 부분도 해야 되고, 이건 뭐지?
이건 뭐지? 아, 이 사람, 이 사람의 또 다른 뭐 작품 이런 것 같은데, 아무튼 팔로우, 좋아요, 스크랩, 공략, 이건, 이건, 음, 이건 뭐지? 음, 네, 이거 하고 내일은 요거 끝내고, 그 다음에 검색 끝내고, 그 다음에 요 부분, 음, 요 부분 하고, 어, 음, 아, 대댓글, 대댓글, 대댓글도 기능을 해야 되겠네요. 음, 네, 오늘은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코로나 조심하시고 편한 밤 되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